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환영합니다. 자, 오늘 로블록스에 픽셀피스라는 게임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좀 플레이해보기 위해 이렇게 오게 되는데요. 오, 저 좀 들어가서 루피가 굉장히 사나운데 그 고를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이 좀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요. 머리 중 종류가 굉장히 좀 많죠, 보면은. 아, 자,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뭔가 마음에 듭니다, 이거. 자, 이걸로 갑시다. 자, 들어왔는데, 아, 지금 제 패션이 좀 약간 부담스러운데요? 이게 픽셀로 돼 있어, 픽셀로. 좋아, 좋아, 좋아. 자, 칠소리. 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도저히. 와, 이거 뭐야. 야, 야, 이펙트 뭐야, 이펙트 뭐야. 오! 빵, 빵, 빵. 아, 아파, 아파, 아파. 그리고 아파, 아파. 생각보다 아파. 지금 다들 응애다 보니까 그거다, 좀. 야, 근데 슬슬 이제 무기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좀 오픈해 봅시다. 지금 보면 아까 그 느낌표 릴리즈라고 친 애들 있었거든? 아, 여기 있다, 스토어. 자, 뭔지 모르지, 일단 삽시다. 어? 검도 있다, 검! 클래식 카타나. 이거 얼마, 얼, 이거 사수, 이거 사고 싶, 사고 싶은데 왜 유아벨 이 세프 중 이것만 나와? 칼 사고 싶다, 칼. 야, 뭔 소리야? 칼 사고 싶다고! 에? 아유, 칼을 파는데 칼을 살 수가 없네? 아니, 뭐지, 이거? 아니, 세팅이 어딘지 모르겠어. 좀 알려주라, 얘들아. 아, 진짜 나도, 나도 모르겠다, 야. 좀 알려주라, 친구들아. 어, 카타나! 오십 골드! Yes! 카타나 샀는데 장착 어떻게 하지, 장착? 아니, 설정이 어딘지 모르겠어. 알려주실 분! 여기 나와있네. 아, 여기 스탯 포인트 투자할 수 있는 거네. M 버튼 누르니까. 자, 포인트 삼십 개를 초반에는 검 샀으니까 검에 좀 쓰더랄까요? 그리고 그룹에 이제 초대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스토어. 아, 뭐 있다. 자, 패스가 여러 개 있는데 스모크 사이클은 뭐지? 스트라이커 보트. 그리고 또 두 배 mastery 경험치 있고요. Mastery 경험치 좀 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자, 이거 사백짜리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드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가, 자, 코드에 여기다가 릴리즈 느낌표 치면은, 자, 오백 골드로 얻게 됩니다. 오백 골드는 상당히 괜찮죠. 왜냐면 카타나가 오십 골드였거든, 이거. 잠시만, 검 왜 이렇게 약해? 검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아니, 검에 삼십 퍼센트 찍었는데 데미지가 이따위로 박힌다고? 아, 실화야, 이거? 그래서 좀 그래야 했던 거야, 사람들이. 자, 천원 주고, 자, 보트 하나 사겠습니다. 보트 어떻게 해야, 보트 어떻게 하는 거지, 보트? 보트를 어떻게, 아, 잠시만! 야, 이거 열매 스토어 있다. 아니, 천이백 원, 아니, 왜 이렇게 비싸? 아니, 진짜, 아니, 하, 나 진짜, 어? 아니, 이것도 진짜 좀 너무하네. 이십 퍼센트 할인이라 해도, 이? Maximum unit of each fruit? 이거 뭔 말이야? 아, 그 fruit store가, 아! Fruit store가, 그 열매, 그, 그, 그 말이 아니다. 그 열매 상점이 아니라 열매 저장고 같은 그런 의미인가 본데요? 아니, 뭐, 아, 영어를 해서 해, 영어를 헷갈리게 해놨어, 이 녀석들이요? 배가 필요해, 배가. 아니, 나 신화배 만들었는데 배를 어떻게 생성하는지 모르겠어. 배 만드는 분 아시는 분! 저요?
빨리 가. 자, 갑니다. 자, 이거 통하겠습니다. <laughs> 자, 어쩌다 보니 동, 동행하게 됐습니다. 모르는 사람하고. 자, 갑시다. We, we are heading to Shelstown. 오케이? 아직 뭔가 샵, 샵이 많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굉장히 착한 친구입니다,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네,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자, 그래서 쉘스타운 도착했는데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아마 뭔가 또 사, 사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아마 좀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여기 떴다! 야, 여기 repeat quest 뜬다! 이렇게. 이거 패스 사니까 퀘스트 반복 퀘스트 할 거냐 이렇게 나오네. 야, 이런 거 왔다 갔다 안 해도 이게 되게 편하네, 확실히 이게. 이거 좋네. 이 패스도 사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클래식 커트라스가 오십 골드인데 커트라스 한번 사보도록 할까요? 이거 제가 오백 골드 받았으니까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아, 얘 다섯 방 때리는구나. 데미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아까, 아까 카타나 가격이 똑같았거든. 아, 냥냥이 이거 끝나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근데 뭔가 보이지? 아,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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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뭔가 있다, 뭔가 있다, 뭔가 있다. 뭔가 있다. 마을 있다, 마을 있다. 잠시만요. 예, 픽셀프루트! 언논이야, 언논. 언논인데 뭐지? 무슨, 뭐, 먹어볼까? 한번 먹어볼까? 먹어봅시다. 가자. 첫 번째 열매.
달빛의 요정이여! 빛으로.
자, 지금 제가 smooth, smooth. Smooth, smooth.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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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야, 아야, 야, 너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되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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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뭐야? 대통령 왜 지난도 이렇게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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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상해. 뭐야, 이상한 거 걸렸어. 아, 미끌미끌이야? 일단 알겠어요. 자, 그럼 이거 타고 한번 그 다시 그 원래 좀 가도록 할게요.
Two thousand years later.
와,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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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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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자, 용용 드게제. 자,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 열매 먹으면은 없어지나? 자, 그럼 굉장히 투명한데 이거 무슨 열매인가요? 굉장히 투, 투명한데 일단 용용 아닌 것 같은데요? 무슨 열매일까 이건? 이거 열매 어떻게 구하지? 열매를 어떻게 바꾸지? 잠시만. 일단 내가 그 저장해놓고 이거 검색을 해도 안 할 수가 없네. 리, 그 리사한 거를. 와, 빡시다. 모르겠다 나도. 그래서 보면 저 너굴몬이 이 깜짝 픽셀피스 하게 되는데 이게 지금 동접자 몇 명이야 지금? 끝날 때쯤 되니까 동접자가 자, 여전히 사만 이천 명입니다. 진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지금 이용하고 있는데 자, 아마 이거 뭔가 이 무시무시한 갓게임이 탄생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오늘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라이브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봬요 여러분. 안녕.